가랑비처럼 책으로 삶을 촉촉하게 하는 책몽우입니다. 오늘은 광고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오두환 작가님의 광고의 팔 원칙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광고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대부분 널리 알린다는 의미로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 책은 광고의 본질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광고는 단순히 널리 알리는 광고가 아니라 가치를 빛내고 높이는 광고. 한자를 널리 광, 알릴 고가 아니라 빛날 광, 높을 고로 바꿔 말합니다. 이 책은 출간 직후부터 지금까지 독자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광고 전문 서적이 종합 베스트셀러 상위권에 오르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인데, 광고를 다룬 도서가 각종 포털에서 종합 베스트셀러 오 위 안에 도달한 사례는 극히 드물어 전례 없는 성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자 오두환 작가님은 여러 직함을 가진 분이지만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독특한 행보는 한국 최초로 광고의 팔 원칙이라는 광고 전략을 개발하여 특허로 출원했고, 마케팅 전략 시스템인 오케팅도 창시하여 특허로 출원하는 등 마케팅과 광고 관련 특허와 상표권 십여 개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더 감동적인 건 이분의 성공 스토리예요. 직원이 네 명뿐인 극소기업 골방의 막내 직원으로 시작해 여러 기업의 마케팅 광고 전략가가 되셨다고 합니다. 그럼 이 책이 다루는 핵심 내용은 무엇일까요? 이 책은 옥외 간판, 방송, 네이버, 구글, 유튜브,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광고 게재 위치를 막론하고 적용 가능한 딱 여덟 가지의 광고 원칙을 제시합니다. 원론이지만 여덟 가지밖에 되지 않아 초보도 육십 분이면 쉽게 익힐 수 있다고 하니 광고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읽을 수 있겠죠. 이 책은 광고를 팔 원칙에 따라 바꾸는 것만으로도 일곱 가지 행복을 얻고 인생이 바뀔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단순히 매출을 올리는 광고 기법을 넘어서 광고주의 가치를 진정으로 높이고 빛나게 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거예요. 바야흐로 모든 사람이 광고를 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자영업자는 물론이고 직장인도 자신을 알리는 퍼스널 브랜딩이 필요하죠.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의 팔 원칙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광고의 팔 원칙이 무엇인지, 각 원칙이 어떻게 우리의 광고 전략을 바꿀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챕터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챕터는 오두환의 광고 철학입니다. 이론 들어가기 전에 마인드셋을 잡아주는 파트죠. 그 중에서 제 뇌리에 박힌 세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소비 습관의 저격수가 되어라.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왜 월요일 아침마다 커피를 마실까요? 습관이죠. 왜 금요일 저녁이면 자연스럽게 치킨을 시킬까요? 역시 습관입니다. 스타벅스가 대표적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커피를 판 게 아니에요. 출근길 커피 한 잔이라는 습관을 만들어냈죠. 버스를 기다리며, 지하철을 타기 전, 사무실 책상에 앉기 전. 이 타이밍마다 스타벅스 컵을 들고 있는 사람들을 보세요. 바로 소비 습관의 빈틈을 저격한 겁니다. 광고는 무작정 우리 제품 좋아요 를 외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의 일상 속 루틴, 그 습관의 틈새를 정확히 파고드는 거예요. 저격수처럼. 두 번째, 내가 원할 때 고객들도 간절히 원한다. 광고는 광고주의 가치를 빛나게 하고 높여주는 수단으로 존재해야 한다. 는 오두환 작가의 말처럼 진짜 중요한 건 진심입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를 떠올려 보세요. 그는 자신이 갖고 싶은 제품을 만들었어요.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 물어보지 마라. 그들은 모른다. 그의 유명한 말입니다. 아이폰을 만들 때 그는 자신이 먼저 열광했죠. 그 진심이 광고를 통해 전달되었고 세상이 따라왔습니다. 억지로 만든 광고, 트렌드만 따라한 광고. 이런 건 광고주 본인도 안 믿잖아요. 그런 걸 고객이 왜 믿겠어요? 진짜 좋은 광고는 내가 먼저 반해야 해요. 와, 이거 진짜 갖고 싶다. 광고주가 이렇게 느낄 때 고객도 똑같이 느낀다는 거죠. 내가 먼저 설레는 광고를 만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 오 퍼센트가 되려면 구십오 퍼센트와 다른 길을 가라. 오두환이 남긴 명언 중 하나입니다. 이게 이 책 전체를 관통하는 철학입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광고가 뭐라고 외칠까요? 저렴합니다. 빠릅니다. 품질 좋습니다. 너무 뻔하죠. 반면 오 퍼센트는 다릅니다. 가격이 아니라 가치를 이야기하죠. 나이키를 보세요. 운동화 성능을 이야기하나요? 아니요. Just do it. 도전과 용기를 팝니다. 그게 오 퍼센트의 길입니다. 다르다고 해서 이상한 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본질은 지키되 표현을 다르게 하는 겁니다. 남들이 소리칠 때 속삭이고 남들이 빠르게 달릴 때 천천히 걸으면서 풍경을 보여주는 것. 이 세 가지 외에도 다섯 가지 철학을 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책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광고의 팔 원칙을 하나씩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저자는 광고를 단순한 홍보 수단이 아니라 가치를 전하고 확장시키는 도구로 보아야 한다고 말하며 광고는 재화나 서비스의 본질적 가치를 빛나게 해주고 높일 수 있는 광고가 되어야 한다는 관점을 강조합니다. 첫 번째, 바라보게 하라. 이 원칙은 소비자의 시선을 끄는 것입니다. 모든 광고의 시작은 시선입니다. 눈길이 머물지 않으면 그 어떤 메시지도 닿을 수 없으니까요. 한눈에 들어오는 문장, 예상치 못한 이미지, 그리고 타이밍. 모두 이 첫 번째 원칙을 위한 장치들입니다. 두 번째, 다가오게 하라. 시선을 확보했다면 그 다음엔 소비자가 광고에 머무르게 할 전략이 필요합니다. 광고는 일방적인 외침이 아니라 대화여야 한다고 합니다. 이벤트나 할인, 혜택 등을 통해 소비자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소비자가 나에게 하는 말 같다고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의 문이 열리죠. 세 번째, 생각하게 하라. 좋은 광고는 단순히 예쁜 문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왜 이 브랜드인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작가는 말합니다. 광고는 소비자의 머릿속에 하나의 질문을 남겨야 한다. 예컨대 제품이 가진 차별점이나 배경 이야기, 특장점을 제시하면서 소비자가 왜 이 제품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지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네 번째, 필요하게 하라. 이 원칙은 광고가 필요성을 느끼게 만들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소비자에게 이건 꼭 필요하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메시지가 필요하죠. 다섯 번째는 소망하게 하라. 여기서부터는 감성적 요소가 강해집니다. 제품이나 서비스가 제공하는 감정적 가치 또는 타 제품과의 비교 우위 또는 차별적인 요소를 강조해서 소비자에게 그것을 갖고 싶다는 욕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제품을 가졌을 때의 나를 상상하게 만들고 그 욕망이 행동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구매하게 하라. 이제 광고는 행동을 유도해야 할 단계입니다. 구매 버튼, 예약 양식, 씨티에이를 명확히 배치하고 소비자가 망설이지 않도록 구매 흐름을 매끄럽게 설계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만족하게 하라. 구매 이후에도 광고는 책임이 있습니다. 후기, 리뷰, 인터랙션, 고객 사례 등을 통해 소비자가 만족감을 느끼도록 유도해야 하죠. 여덟 번째, 전파하게 하라. 마지막 원칙은 입소문과 공유입니다. 소비자가 스스로 광고를 퍼뜨리게 만드는 이야기 요소, 공유 유도 구조, 바이럴 요소를 삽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에서는 이 팔 원칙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바라보게 하고, 다가오게 하고, 생각하게 하고, 필요하게 하고, 소망하게 하고, 구매하게 하고, 만족하게 하고, 전파하게 한다. 이 한 문장 속에 광고 기획의 흐름이 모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광고의 팔 원칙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흐름을 설계하는 지도이자 철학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광고 한 줄에도 이 팔 단계의 흐름이 깔려있죠. 오두환 작가는 이 원칙들을 통해 광고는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술이며 진정한 광고란 사람을 이해하는 일에서 출발한다고 말합니다. 책의 나머지 챕터들 역시 이 핵심을 더 깊게 확장해줍니다. 광고와 매출의 관계, 실전 광고, 실속 광고, 제대로 광고하는 네 가지 비법, 광고와 마케팅의 차이, 같이 알아두면 좋은 오케팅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책을 다 읽고 난 뒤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이것이 단순히 광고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광고의 팔 원칙은 소비자에게 물건을 파는 법을 가르치는 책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방법을 말하는 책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할 때 그 사람이 어떻게 느끼고 받아들이는지를 고민하는 순간 이미 우리는 광고의 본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요즘 세상은 누구나 자신을 홍보하고 스스로의 브랜드가 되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광고의 팔 원칙은 타인을 설득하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을 전하는 순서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책을 읽으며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저자가 강조한 광고의 지속성이었습니다. 한 번의 클릭, 한 번의 구매로 끝나는 광고가 아니라 그 이후에도 소비자가 만족하고 스스로 전파하게 만드는 구조. 그건 결국 신뢰의 문제입니다. 광고가 단발적 성과로 끝나지 않으려면 그 안에 진심과 가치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 진심이 브랜드를 만들고 브랜드가 다시 광고를 완성시킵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광고를 공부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전달할 때 얼마나 진심을 다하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에스엔에스 글 한 줄, 짧은 소개 영상 하나에도 결국 메시지가 담기고 그 메시지를 어떻게 보여줄지가 곧 나의 광고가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단순한 마케팅 입문서가 아니라 진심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철학서로 추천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으며 떠올랐던 말이 있습니다.
광고는 결국 사람이 사람에게 보내는 신호다. 그 신호가 진심이라면 언젠가는 반드시 닿는 법이죠. 그걸 믿게 만드는 힘. 바로 그것이 그릿이자 이 책이 말하는 광고의 본질 아닐까요? 책몽우의 진심도 많은 이들에게 닿기를 바라봅니다.